당신의 연인이 아이엔에프피라면? 절대 이 말은 하지 마세요. 여러분, 지금 제 말에 화들짝 놀라신 분들 계시죠? 똑같은 말인데 어떤 사람에게는 위로가 되고 어떤 사람에게는 독이 됩니다. 왜일까요? 답은 바로 MBTI에 있습니다. 지금부터 열여섯 가지 MBTI 유형별로 연애할 때 절대 하면 안 되는 말과 행동, 그리고 관계를 살리는 결정적 한마디를 공개합니다. 여러분의 연애가 왜 자꾸 꼬이는지 이 영상 하나면 답이 나올 겁니다. 질문 드릴게요. 여러분은 연인의 MBTI를 알고 계신가요? 모른다면 지금 당장 물어보세요. 이 영상이 끝날 때쯤 여러분 관계가 완전히 달라질 테니까요. 댓글로 여러분과 연인의 조합을 알려주시면 제가 직접 조언 드리겠습니다. 나는 내 마음을 이해해. 이 한마디, 누구에게는 최고의 위로지만 누구에게는 최악의 거짓말입니다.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아이엔에프피에게 이 말을 하면 순간 마음의 문을 닫아버립니다. 내가 뭘 알아? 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반면 엔에프제이에게는 이 말 한마디가 관계를 살리는 마법이 됩니다. 똑같은 말인데 왜 이렇게 다를까요? 그 이유는 각 유형이 사랑에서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가치가 완전히 다르기 때문입니다. 아이엔에프피는 자신만의 독특한 감정을 이해받길 원하고 엔에프제이는 공감과 연결을 갈망하죠. 에스티제이는 안정과 신뢰가 전부고 엔피는 지적 자극 없이는 못 삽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세요? 분명 좋은 의도로 한 말인데 연인이 갑자기 화를 낸다든가 아무리 사과해도 받아주지 않는다든가 내가 뭘 잘못했는지조차 모르겠다는 그 답답한 말이죠. 바로 이겁니다. 여러분이 연인의 언어를 몰랐던 거예요. 자, 그럼 그 첫 번째 이야기로 연애를 마치 하나의 흥미로운 탐구 과제처럼 접근하는 유형들이 있습니다. 바로 분석가형이라고 불리는 엔티 유형인데요. 엔티제이, 엔티피, 엔티제이, 엔티피가 여기에 속하죠. 이들은 사랑 앞에서 어떤 모습을 보이며 또 어떤 갈등과 오해를 겪게 될까요? 이들은 기본적으로 이성적이고 논리적인 사고를 바탕으로 관계를 바라보는 경향이 강합니다. 사랑의 감정조차도 하나의 현상처럼 분석하고 이해하려 애쓰죠.
지적인 교류에서 큰 만족감을 얻는 이들에게 연인과의 대화는 단순히 감정을 나누는 것을 넘어 서로의 생각을 확장하고 새로운 아이디어를 탐색하는 과정이기도 합니다. 심지어 연애 지침서를 펼쳐놓고 밑줄을 긋거나 복잡한 연애 방정식을 풀듯이 관계의 역학을 분석하며 고민하는 모습도 이들에게서 흔히 찾아볼 수 있습니다. 사랑을 그저 느끼는 것이 아니라 이해하고 정복해야 할 대상으로 여기는 듯 보이죠. 하지만 바로 이 지점에서 예상치 못한 난관에 부딪히기도 합니다. 효율적이지 않다고 생각하는 감정 표현에 유독 서툴기 때문이죠. 따뜻한 위로나 감성적인 공감이 절실한 순간, 분석가형 연인은 마치 정답지를 내밀듯 논리적인 해결책이나 분석 결과를 제시하며 상대방을 더 당황하게 만들곤 합니다. 그래서 뭘 어떻게 할 건데? 이 문제의 핵심은 감정적인 것이 아니라 이성적으로 접근해야 해. 같은 말들이죠. 이런 태도는 때로 상대방에게 차갑거나 무관심하게 비춰질 수 있어 오해를 사기도 합니다. 사랑하는 이의 눈을 지그시 바라보며 마음을 나누기보다는 데이터나 근거를 들어 자신의 감정을 설명하려는 모습도 이들의 특징 중 하나입니다. 제가 당신을 사랑하는 이유는 통계적으로 이러이러한 장점들이 있고 우리의 관계는 이러이러한 면에서 매우 합리적이기 때문입니다. 라고 말하는 연인을 상상해 보셨나요? 언뜻 들으면 로맨틱하지 않다고 느낄 수도 있지만 이들에게는 이것이 진심을 전하는 가장 정확하고 솔직한 방식일지도 모릅니다. 사랑을 하나의 거대한 탐구 과제처럼 여기는 분석가형의 사랑, 이들의 깊은 내면에는 어떤 진심이 숨겨져 있을까요? 다음 시간에는 이어서 분석가형이 사랑에서 마주하는 더 구체적인 도전 과제와 이를 극복하는 방법에 대해 깊이 있게 탐구해 보겠습니다. 네, 지난 시간에 예고해드린 대로 오늘은 분석가형이 사랑에서 마주하는 더욱 구체적인 도전 과제와 이를 현명하게 극복하는 방법에 대해 깊이 있게 탐구해 보겠습니다. 인트제, 인, 엔트제, 엔티피 유형에 속하는 이들은 사랑을 하나의 정교한 시스템이나 복잡한 퍼즐처럼 접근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들에게 관계는 끊임없이 분석하고 논리적인 해답을 찾아 최적화해야 할 지적 과제와도 같죠. 연인과의 상호작용 하나하나를 면밀히 관찰하고 과거의 대화나 행동들을 데이터처럼 축적하여 미래의 관계 패턴을 예측하려 애쓰는 모습은 어쩌면 너무나도 익숙한 풍경일 겁니다. 이들에게 사랑은 단순한 감정의 파고가 아니라 견고한 이성적 토대 위에 세워지는 하나의 거대한 건축물과 같은 의미를 지닙니다. 하지만 이러한 이성적이고 논리적인 접근 방식이 언제나 순조로운 길을 터주는 것은 아닙니다.
분석가형은 지적인 교류에서 큰 만족감을 얻는 반면 비효율적이라고 판단하는 감정 표현에는 서툴러 보일 수 있다는 점이 사랑에서 마주하는 가장 큰 딜레마 중 하나죠. 상상해 보세요. 연인이 힘든 하루를 보내고 돌아와 감정적인 위로를 필요로 할 때 분석가형은 문제의 본질을 파악하고 가장 합리적이며 실용적인 해결책을 제시하려 애씁니다. 왜 그런 감정을 느끼는지 객관적으로 분석해보고 이렇게 행동하면 더 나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겁니다. 라는 식의 접근이 바로 그것입니다. 이들은 이것이 진심으로 상대를 돕는 가장 정확하고 효과적인 방식이라고 믿지만 상대방은 때로 내 감정은 무시하고 논리만 따진다며 서운함을 느끼거나 오해할 수도 있는 것이죠. 이러한 상황 속에서 분석가형 연인은 종종 차갑거나 심지어 무관심하다는 인상을 주기도 합니다. 머리로는 상대방을 깊이 아끼고 사랑하고 있으며 관계의 발전을 누구보다도 바라고 있지만 그 마음을 따뜻하고 부드러운 언어나 감성적인 제스처로 표현하는 데는 미숙할 수 있습니다. 마치 복잡한 알고리즘을 완벽하게 설계하고 이해하고 있지만 그것을 일반 대중이 쉽게 공감할 수 있는 이야기나 그림으로 풀어내는 데 어려움을 겪는 뛰어난 개발자나 과학자와 비슷하다고 할까요? 그들의 사랑은 겉으로 드러나는 모습보다 훨씬 더 깊은 바다와 같습니다. 표면은 잔잔하고 차가워 보일지 몰라도 그 속에는 거대한 생명력과 굳건한 신뢰, 그리고 무한한 가능성이 숨겨져 있는 법이죠. 그렇다면 분석가형의 연인은 어떻게 이들의 진심을 오해 없이 이해하고 받아들일 수 있을까요? 핵심은 이들의 사랑의 언어를 배우고 그들의 세계관을 존중하는 데 있습니다. 분석가형은 사랑을 증명할 때 화려하고 일시적인 선물이나 감성적인 이벤트보다는 실질적인 도움이나 문제 해결 능력, 그리고 관계의 장기적인 발전을 위한 노력을 통해 보여주려 합니다. 연인의 복잡한 고민을 함께 분석하고 해결책을 찾아주는 과정, 혹은 연인의 성장과 발전을 돕기 위한 건설적인 피드백을 아끼지 않는 것이 그들에게는 최고의 사랑 표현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행동 하나하나가 그들의 논리적인 머리와 진심에서 우러나온 사랑의 증거인 셈이죠. 또한 이들은 지적인 대화와 토론을 통해 유대감을 쌓는 것을 그 어떤 것보다 중요하게 여깁니다. 함께 심오한 주제에 대해 이야기하고 서로의 생각을 깊이 있게 공유하며 지적인 자극을 주고받는 것이 이들에게는 그 어떤 로맨틱한 데이트보다 값지고 의미 있는 경험일 수 있습니다. 만약 당신의 연인이 분석가형이라면 그들의 관심사에 진심으로 귀 기울여 보세요. 함께 흥미로운 책을 읽거나 다큐멘터리를 보며 심도 깊은 대화를 나누는 시간이 이들의 닫힌 마음을 여는 강력한 열쇠가 될지도 모릅니다. 물론 분석가형 스스로도 관계를 위해 노력해야 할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때로는 비효율적이라고 느껴지더라도 상대방이 원하는 방식의 감정 표현을 시도하는 용기가 필요하죠. 오늘 하루 정말 힘들었지? 내가 옆에 있어 줄게 같은 따뜻하고 공감 어린 한마디가 논리적인 조언이나 해결책 제시보다 훨씬 더 큰 위로와 안정감을 줄 수 있다는 것을 인지하는 것입니다. 감정은 논리로만 설명되거나 해결될 수 없는 인간 본연의 영역임을 인정하고 비언어적인 표현이나 상대방의 감정에 대한 공감의 중요성을 조금씩 배워나가는 것이 관계의 깊이를 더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사랑은 결국 서로의 언어를 배우고 서로의 세계를 이해하려는 꾸준한 노력에서 시작되는 법이니까요. 분석가형의 사랑은 표면적으로 드러나는 모습과는 달리 그 깊이와 진정성 면에서 그 어떤 유형에도 뒤지지 않습니다. 그들의 사랑은 견고하고 신뢰할 수 있으며 시간이 지날수록 더욱 빛을 발하는 보석과도 같죠. 이성적인 분석을 통해 얻은 결론이 당신을 깊이 사랑한다는 것이라면 그것은 그 어떤 순간적인 감정적인 고백보다도 강력하고 변치 않는 진실일 겁니다. 서로의 다름을 이해하고 존중하며 그 안에 숨겨진 진정한 가치를 발견할 때 우리는 비로소 더욱 성숙하고 풍요로운 사랑을 만들어갈 수 있을 테니까요. 분석가형의 견고한 사랑에 이어 이번에는 이상적인 유대감을 꿈꾸는 외교관형의 마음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엔에프제이, 엔에프피, 엔에프제이, 엔에프피 유형에 해당하는 외교관형은 관계에서 깊은 의미와 성장을 찾는 데 주력합니다. 마치 아름다운 노을 아래서 서로의 꿈을 속삭이며 영혼의 대화를 나누는 연인처럼 이들은 타인의 감정에 깊이 공감하고 이상적인 사랑을 추구하죠. 상대방의 작은 몸짓이나 말 한마디에서도 깊은 의미를 읽어내고 둘만의 특별한 유대감을 형성하는 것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들에게 사랑은 단순한 감정의 교류를 넘어 서로의 삶을 풍요롭게 하는 숭고한 여정처럼 느껴질 때가 많습니다. 아름다운 식기처럼 완벽한 관계를 꿈꾸며 상대방의 슬픔을 자신의 것인 양 함께 아파하고 기쁨은 두 배로 나누려 노력하는 진정한 이상주의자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이상주의는 때로 현실의 그림자를 드리우기도 합니다. 외교관형은 관계에 대한 기대치가 워낙 높기 때문에 작은 갈등이나 사소한 실망에도 크게 상처받을 수 있습니다. 마치 정성껏 쌓아 올린 모래성이 파도 한 번에 무너지는 것처럼 이상적인 관계의 모습과 현실의 괴리 앞에서 깊은 좌절감을 느끼기도 하죠. 때로는 상대방의 모든 것을 이해하고 싶어하는 마음이 지나쳐 관계에 집착하는 모습으로 비치기도 합니다.
그들의 섬세한 마음은 사소한 오해에도 세상이 무너진 듯한 슬픔에 잠기게 하고 이상적인 사랑을 갈망하는 마음만큼이나 현실적인 관계의 어려움에 취약한 면모를 보이곤 합니다. 상대방의 감정 변화에 민감하게 반응하고 때로는 혼자만의 상상 속에서 관계의 문제를 확대 해석하기도 하죠. 이처럼 외교관형의 사랑은 따뜻하고 공감 어린 유대감으로 가득하지만 동시에 현실의 불완전함 속에서 안타까움과 위로가 필요한 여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외교관형의 섬세한 감정의 여정 뒤에는 묵묵히 관계를 지켜나가는 수호자형의 사랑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에스티제이, 에스에프제이, 에스티제이, 이에스에프제이 유형에 속하는 수호자형은 책임감이 강하고 헌신적이며 무엇보다 안정적이고 예측 가능한 관계를 선호합니다. 그들에게 사랑은 화려한 불꽃놀이보다는 오랜 시간 끓여낸 곰탕처럼 든든하고 변치 않는 약속과도 같습니다. 상대방을 위해 말없이 꾸준히를 처리하고 기념일에는 실용적인 선물을 준비하며 일상 속에서 변함없는 사랑을 보여주는 모습은 수호자형의 전형적인 방식이죠. 마치 오래된 커플 사진처럼 시간이 흐를수록 더욱 견고해지는 관계를 추구하며 상대방에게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는 것을 자신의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들의 사랑은 요란하지 않지만 그 어떤 유형보다도 깊은 신뢰와 안정감을 선물해줍니다. 묵묵히 상대방의 집안일을 돕거나 미래를 위한 계획을 세우는 등 현실적인 방식으로 애정을 표현하는 데 익숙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헌신적인 사랑에도 그림자는 존재합니다. 수호자형은 변화에 대한 거부감이 크고 감정 표현에 있어서도 다소 보수적인 경향이 있습니다. 새로운 시도나 즉흥적인 변화를 두려워하며 익숙한 관계 방식을 고수하려는 모습 때문에 때로는 상대방이 답답함이나 소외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사랑한다는 말 대신 행동으로 보여주는 것에 익숙한 그들의 방식이 말과 감정 표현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유형에게는 무관심으로 오해받을 수도 있는 것이죠. 예를 들어 상대방이 감성적인 대화를 원할 때 수호자형은 그래서 어떻게 해야 하는데? 와 같은 실용적인 질문으로 대화를 마무리하려 할 때가 있습니다. 이런 모습은 상대방에게 내 마음을 몰라주는구나 하는 서운함을 안겨줄 수 있죠. 그러나 그들의 마음 속에는 언제나 상대방을 지키고 싶은 굳건한 의지와 변치 않는 애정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저 표현 방식이 다를 뿐 사랑의 깊이는 결코 얕지 않습니다. 안정감 속에서 때로는 답답함을 느끼게 하지만 결국 안도감과 감사함으로 돌아오는 것이 수호자형의 사랑이 아닐까 싶습니다.
수호자형의 헌신적인 사랑 뒤에는 자유로운 영혼의 탐험가형이 있습니다. 에스티피, 에스에프피, 에스티피, 이에스에프피 유형은 마치 예측 불가능한 파도처럼 즉흥적이고 생동감 넘치는 관계를 추구하죠. 새로운 경험과 짜릿한 자극으로 연애의 활력을 불어넣으며 예상치 못한 주말 여행이나 깜짝 이벤트로 상대방을 늘 즐겁게 해주곤 합니다. 그들의 사랑은 늘 새로운 모험을 찾아 떠나는 여행가처럼 예측 불가능한 즐거움으로 가득 차 있는 것처럼 보일 겁니다. 하지만 이러한 자유로움에는 그림자도 따릅니다. 탐험가형은 구속받는 것을 싫어하고 깊은 감정 표현에 서툴러 상대방에게 예측 불가능하거나 무책임하게 비춰질 수 있습니다. 지나친 간섭이나 통제의 답답함을 느끼며 자신만의 공간과 시간을 찾아 홀로 취미에 몰두하곤 하죠. 마치 묶인 새처럼 자유가 제한될 때마다 관계 속에서 불안감을 느끼는 것입니다. 이러한 모습은 때때로 연인에게 나와 함께하고 싶지 않은가 하는 오해를 불러일으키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탐험가형의 사랑은 관계에 신선한 활력을 불어넣고 서로의 삶을 더욱 다채롭게 만들어주는 특별한 매력이 있습니다. 익스트림 스포츠나 모험적인 활동을 함께 즐기며 세상의 모든 것을 탐험하려는 그들의 모습은 연인에게 잊지 못할 추억과 함께 매 순간을 선물처럼 느끼게 하죠. 이처럼 각기 다른 MBTI 유형들은 사랑이라는 이름 아래 저마다의 방식으로 빛나며 때로는 갈등의 그림자를 드리우기도 합니다. 이제 우리는 분석가형의 논리, 외교관형의 공감, 수호자형의 헌신, 그리고 탐험가형의 자유로운 영혼까지 네 가지 MBTI 유형이 사랑을 대하는 다채로운 방식을 깊이 들여다보았습니다. 이 모든 여정을 통해 우리가 깨닫는 진실은 무엇일까요? 바로 사랑이라는 것은 서로 다른 두 존재가 만나 각자의 다름을 이해하고 그 차이를 섬세하게 맞춰가는 과정이라는 것입니다. MBTI 유형은 단지 우리가 서로를 이해하기 위한 하나의 지도일 뿐입니다. 진정한 사랑은 그 지도를 손에 쥐고 직접 걸어가면서 상대방의 고유한 존재를 존중하고 끊임없이 노력하는 과정에서 피어납니다. 어떤 MBTI 유형이든 관계 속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소통과 노력이라는 보편적인 진리입니다. 서로의 언어를 배우고 마음을 헤아리며 함께 성장하려는 의지가 있을 때 우리는 복잡했던 연애 경험에 대한 명확한 통찰과 깊은 희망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 깨달음은 우리 자신은 물론 소중한 연인을 더욱 깊이 이해하게 되는 감동적인 순간을 선사할 겁니다. 오늘 우리가 나눈 이야기는 단순히 MBTI 유형 분류를 넘어 사랑이라는 복잡한 감정 속에서 서로를 이해하고 관계를 발전시킬 수 있는 실질적인 지혜를 찾는 여정이었을 겁니다.
엠비티아이는 우리를 특정 틀에 가두는 도구가 아니라 서로의 다름을 인식하고 존중하기 위한 렌즈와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렌즈를 통해 우리는 상대방이라는 고유한 존재를 더욱 선명하게 바라볼 수 있게 되죠. 유형에 갇히지 않고 상대방의 개성을 끊임없이 탐구하고 그 마음에 진심으로 관심을 기울이며 노력하는 것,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관계의 열쇠가 아닐까요? 이러한 깊이 있는 이해와 성숙한 태도가 더 풍요롭고 단단한 사랑으로 우리를 이끌어 줄 것입니다. 어쩌면 당신의 연인도, 당신 자신도 오늘 이 이야기 속 어딘가에 숨겨진 답을 찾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이제 그 답을 찾아 당신의 사랑을 더욱 깊고 다채로운 가능성으로 채워나갈 시간입니다. 당신의 사랑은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넓고 무궁무진한 잠재력을 품고 있다는 것을 기억해 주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